시설은 facilities, 편의시설. 음흠. 어제도 나왔어. 이엔씨에서. 안 들어왔대? 어. <laughs> 이엔씨 어저께 in English News Club에서도 했었던 건데 편의시설, 뭐 호텔의 편의시설 같은 거. Amenities. 그렇죠. 요 단어. Amenities. Right. Okay. 편의시설. 편의용품도 amenities야. 그래서 호텔에 그 편의용품 있지? 그걸 amenities. 호텔의 편의시설들을 amenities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facility는 시설이에요, 시설. 음. 그래서 봐봐. 단어 facility에서 나온 거지? facility에서 y 고치, 이렇게 y를 i로 고치 es, facilities 이게 된 거거든. 이게 시설이야. 그래서 여러분 이 단어가 facilitate라고 하면은 무엇을 용이하게 하다라는 예, 뭐가 돼요? 동사가 되는 거죠. facilitate, 용이하게 하다, 조정하다. 그래서 coordinate 이렇게도 쓰기도 하고요. coordinate, facilitate. 그래서 coordinator, 에이티오알로 가는 게 여기서는 facilitator 이렇게 가는 거지. facilitator. 알겠지? 그래서 되게 조정하는 사람, coordinator, facilitator, facilitate, facility. 알겠죠? 네, 이런 식으로 확장까지도. 근데 이제 요 단어 토익에 많이 나오는 facilities, amenities 많이 나오는 거니까, 네. 네. 토배영은 요걸로, 네. 뭐 요걸로 가도 좋습니다. amenities. 네. 토익으로 배우는 영어인데 이거 뭐 진짜 많이 나오는 네, 단어잖아. 음. 그래서 amenities. 호텔 얘기하니까 여러분 보너스로 여러분 요즘에 호캉스 많이 하잖아요. 호캉스 여러분 뭐라 그래? 영어로는? 호캉스는 영어로 호캉스 이러면 안 된다. 예? 오케이? 네, 호캉스는 네. 그 바캉스에서 나왔는데 바캉스가 영어가 아니거든. 그 프랑, 프랑스인가 거기서 나왔다는 vacation에서 뭐 나와가지고 바캉스, 옛날에 우리는 바캉스 시즌이라 하잖아. Vacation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stay 한다 호텔에서. 그래서 vacation을 호텔에서 한다 그래가지고 요즘은 이게 붙여져가지고 플러스 staycation 이러잖아요. 네, 그래서 뭐라고 하면 돼? stay staycation 하면 여기 호캉스예요. 음. 그래서 예, 호텔에 머물러서 누리는 휴가, staycation. 이런 거 알아놓으면, 그지? 요즘은 이런 그 단어가 이렇게 조합이 된 게 많아. 우리가 여러분 breakfast랑 lunch 합쳐서 뭐라 그래? 브런치라 하지. 예. 그잖아. 아점. 요즘은 아점도 있지만요. 요즘은 여러분 요즘은 delunch도 있는 거 아세요? 네? 점저, 점저. 예, 그래서 예, 점심 lunch랑 디너 합쳐서 delunch라고도 한단 말이에요. 음. 예, 이런 이런 새로운 언어들을 이제 코인이라고 하죠. 코인. 예. 코인 노래방이 코인인데, 네. 동전도 코인이지만 신조어를 코인이라 하잖아. 네, a new word, right? 요즘에 그렇게 계속해서 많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확장을 한번 또 amenity가 나왔고 facility 나왔으니까 한번 해봤어요. 네. 오케이. Willing to, 의지가 있는 사람들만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니까 맡겨만 놓고 난 안 해 이렇게 하면은 같이 일하, 일하지 않는다 이런 말이 되겠죠. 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야 되는 거야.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여러분 영어 공부하려는 의지가 있으니까 지금 저랑 파트너가 돼서 으쌰으쌰 하는 거지. 먹여주시오 이거는 아니죠. 물론 네, 의지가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상황으로 못, 못 해가지고 저한테 맡기는 건 너무 좋습니다만, 아니 뭐 수업만 듣고 숙제도 안 하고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러면 참 부담되죠. 저도. 나도 좋겠어. 숙제 안 하고 수업만 들었는데 점수가 오르고 막 영어가 잘 되면 나 잘 가르치는 건데, 그지? 그럼 숙제 안 내줘도 되는데, 그지 않아? 하, 근데 매일매일 영어를 해야 되니까 뭐 매일매일 본인이 해야 되잖아요. 수업을 매일매일 우리가 듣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저랑 같이 우리가 we are like, you know, in this together. We're a team, aren't we? Right? 우리 지금 팀이잖아. 그래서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willing이 되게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이런 의지. So be willing to. 네, 여기다 ness 붙이면 willingness 의지가 되는 거고요. 그죠? 음. 네, 이거 반대말은 다 아는 reluctant, R E L U C T A N T, be reluctant to, 그죠? 네, 여기다가 물론 un을 붙일 수도 있겠죠. unwilling. 그래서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이 willing에 나와가지고 willing에다가 ly 붙이면 willingly 그러면은 의지 있게야. 근데 좀 unwillingly 또는 reluctantly 이렇게 쓰면은 아, 좀 꺼리는 거지. 좀 그렇게 막 적극적인 건 아니고 그냥 마지못해서 어 그런 뉘앙스겠다. 마지못해가 reluctantly, unwillingly 이런 단어를 쓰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왕 하는 거는 뭐 willingly, you know, why don't you just do this willingly, okay? 의지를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Give somebody the benefit of the doubt 굉장히 좋은 표현. 네. Give someone the benefit of the doubt은 의심쩍지만 한번 믿어볼게. 한번 믿어볼게가 give somebody the benefit of the doubt이 딱 있는 표현이야, 얘들아. 여러분 지금 토익을 공부하면서 이런 표현을 공부한다. 그러면 you are lucky. I think you should feel lucky. 그래서 give someone the benefit of the doubt. 여러분 직역하면 뭐야? 의심의 이점을 준다. 한번 믿어보는 거야. 그래. 에, 좀 한번 믿어볼게. 에, 좀 의심되긴 하지만 믿어볼게. 이런 이런 뉘앙스가 give somebody the benefit of the doubt 이렇게 해요. 오케이? 한번 믿어볼게요. Give someone the benefit of the doubt. 내가 항상 항상 갖는 <laughs> 한번 믿어볼게. 그래, 그래 또 한번 믿어봐야지. 네, 믿었다가 여러분 많이 이제 되었습니다만 지금까지. 그러니까 뭐, 아휴, 그러니까 또 말하면 뭐하냐. 근데 아무튼 또 믿어볼게요. Let me give you the benefit of the doubt. 네, 있는 표현이야. 여러분 뭐야? 턱, 턱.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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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C H I N. 그래서 얘들아, chin up이라 하잖아. Chin up. 들어봤어?
에? 그래서 keep your 이거 생략해도 되고 chin up 하면은 야, 턱 들어, 턱 들어. 이건 뭔 말이야? 힘내, 힘내. 뭐 이렇게 그 어깨 chin up please 이렇게 돼. Chin up이 기운 기운 차려 이런 뜻 chin up이야, chin up. 그래서 너희들 cheer up 알지? Cheer up이랑 똑같은 거야. Chin up. 이러면서 keep your chin up 이렇게 쓰면 돼. 알겠지? 그래서 좀 우울한 친구한테 뭐라고? Chin up. 어, chin up이야, chin up. 그래서 keep your chin up 이렇게 쓰면 돼. Chin. 응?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렇게 파트 칠 지문을 읽는데 너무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공부 안 하고 문제 풀고 그냥 답만 맞춰보는 친구들이 대부분이니까 나는 너무 안타깝다 이 말이다, 진짜. 얘들아, given 다음에 이렇게 명사 쓰면은 뜻이 뭔 뜻이에요? Given 명사면?
뭐뭐를 주다.
아니래요. 그 try, but that's okay. Given 다음에 명사 쓰는 거. 이거 같은 considering이거든?
아, 고려.
그래서 명사를 쓰는 거야. 그 뭐야? 이 명사를 고려했을 때. 이게 이게 전치사라는 거 알고 있어야 돼. Given이 전치사야. 뭐뭇을 고려해 봤을 때. 오케이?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성공의 역사를 고려해 봤을 때, 성공의 전례를 고려해 봤을 때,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때 given, considering을 같이 쓸 수 있는데, 내가 여기서만 멈추지 않고 너희들한테 얘기하잖아. 뭐를 구별, 뭐를 구별하래? Given 다음에 that이 있는 거를 구별하라지. 그러면 given 다음에 that이란 that절이잖아, 절. 그럼 이거는 접속사가 되는 거야. Given that 자리가. That 이하라는 걸 고려해 봤을 때. 그러면 given 다음에 명사 썼으니까 이건 뭐라 그래? 이건 전치사야. 이거는 접속사라. 이거 두 개 구별해라니까? 그러면 considering은 considering 다음에 이렇게 명사 써도 되고 considering 다음에 주어 동사 써도 된단 말이야. considering은 considering은 that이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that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거든. 그러니까 considering은 단어 하나 자체로 접속사, 전치사 둘 다 되는데 given은 예, 접속사, 저, 이 전치사고 이렇게 that을 써줘야 접속사라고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blank 자리에 given that을 쓰면 틀린 거지. 뒤에 명사만 나왔으니까. 음. 그런 거 구별을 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말하기 할 때 한번 생각해봐. 여러분이 말하기를 할래. 뭐 면접 준비를 하거나 그냥 일반 회화를 할 때 한번 생각해봐. 아, 무엇을 고려해봤을 때. 그럼 이걸 쓰면 돼. Considering given을. 아주 좋아. 무엇을 바탕으로 하면 뭐 하면 되겠어? 무엇을 기반으로, 바탕으로 하면 맨 앞에 뭐가 끄집어들면 되겠어? 무엇을 바탕으로, 무엇을 기반으로. Based on을 쓰면 되는 거야. 그래서 based on. 뭔 말인지 알아? 뭘 통해서 그러면 through를 써도 되는 거고. 이런 말하기까지 연결시키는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토익 공부를 하면서. 음, 오케이? Take off 하면은 take off 하면 한번 봐볼까? Take off 하면은 뜻이 뭐 있어, 여러분? 이렇게 이륙하다도 take off고 또 여러분 몇 개 아는 것만 내가 몇 가지 할게. Take off 하면 또 뭔 뜻이 있을까?
응? 그 take, 뭐 여러분 take a day off 하면은 월차 쓰는 거잖아. 하루 쉬는 거. 어, 학기를 쉬면 take a semester off 이렇게 쓰는 거고, 얘들아. 그러니까 take something off 하면 쉬는 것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take off가 여러분 또 뭔 뜻이냐면 예를 들어서 회화에서 are you taking off? 그 무슨 말이야? Are you taking off? Meaning are you leaving? 떠나냐? 어, 그래서 예, leave의 뜻도 있는 거야. take off가. 그러니까 이것도 비슷한 의미, 이륙하는 거랑 떠나는 거. So I gotta take off. I'm, I'm taking off 이렇게 쓰면은 나 I gotta go 이런 표현도 되는 take off의 뜻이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또 당연히 옷을 벗다, 마스크를 벗다 이렇게, 가, 이렇게 벗는 거를 take off라고 하죠. 네, 그것도 take off라고 하고, 그지? 오케이. 당연히 take off의 반대말, 이륙하다의 반대말은 착륙하는 거니까 착륙은 land가 되겠고 land, L A N D. 두 단어는? 두 단어는 네, 터치다운이 되겠죠? 네, 두 단어는 터치다운 이렇게도 쓰기도 한다. 비행기가 터치다운 한다는 거야. 음. 미식축구에서 나왔죠? 뭐, 네, 미식축구에서 터치다운 하는 거 네, 들어봤지. 오케이. Alright. 꼬리에 꼬리를 물어볼까? 터치 이렇게 가면은 여러분 터치 어 touch on something 하면은 어, 뭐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되겠죠. Talk about의 뜻이 되겠고, 오케이. 네, touch base with 하면은 누구누구랑 연락을 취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오케이. Right? 이런 식으로 터치가 쓰면은 뭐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는 거고. 음. 내가 감동 먹었으면 어떻게 쓰면 돼? I was touched. Ed 붙여가지고 I was moved. I was touched. And then 영화가 감동적이었어. It was touching, right? Touching, right? 그죠? 그래서 이렇게 touching 하면은 감동적인 게 되는 건데 touch는 예민한, 민감한, sensitive의 뜻이 돼. Touch issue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지. 오케이, 네.